예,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수련회 마치고 금요일 날이라 얼마나 오실까 그랬는데 오늘은 평상시보다 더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사람마다 자기만의 비밀이 있어요. 체코 다녀온 우리 청소년들은 유럽이 멀지만 그곳에 가는 것이 참 유익한 부분이 있다. 이것을 나름대로의 비밀로 갖게 되는 것이죠. 좋은 여행지를 다녀오고 저렴하게 어떤 시설을 이용하는 것도 자기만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선수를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을 만나게 해줄 수 있다면 사람들은 그 소개를 받아서 그를 만나기를 원하는데 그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은 뭔가 자기만의 역할을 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삽이라는 사람이 76편을 졌는데 이 사람은 자기만의 비밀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을 안다는 거죠. 하나님 한 분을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예루살렘의 장막을 펴시고 평화를 확장시키신 분이신데 그의 위대함은 화살과 방패, 칼과 전쟁을 없애신 데 있습니다. 전쟁을 없애고 무기를 사라지게 하는 것은 보통 나라의 권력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국방비가 러시아 정도 돼요. 러시아의 1년 국방비나 우리 국방비가 거의 비슷해요. 우리보다 조금 러시아가 많대요. 그런데 중국은 우리보다도 6배 정도의 군비를 지출을 해요. 그래서 중국도 항공모함도 사고 뭔가 움직이는 것이 굉장하다는 것을 느끼는데 미국은 중국보다 3배나 많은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세계 질서를 잡고 주도권을 행사하려는 나라들이 점점 많은데 지금 안타까운 것은 미국이 아무리 얘기해도 이스라엘은 전쟁을 그치지 않아요. 온 세계가 왜 이러냐고 물가 다 올려놓고 러시아 그만하라고 우크라이나 그만하라고 해도 이들은 전쟁을 계속해요. 근데 하나님은 싸움을 그치게 하고 무기까지 없애시는 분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죠. 4절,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누군가 약탈을 해서 산에다가 약탈한 걸 쌓아놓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가갖고 약탈한 그 세력을 하나님이 약탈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고통을 줬는데 하나님이 그 중심부로 들어가서 그 사람들이 두 손 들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의지를 꺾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사례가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 최강국 이집트에서 하나님이 들어가셔서 자신의 위상을 높이신 거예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나하고 한번 대결해 보겠다고 시간을 끌수록 초토화되죠. 앗수르, 바벨론 그 본고지로 들어가서 제국의 수명을 단축시키세요. 요나를 앗수르의 수도에 보내서 왕과 모든 백성이 회개시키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위상을 높이시는 분이라고 역사는 증언하죠. 5절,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예루살렘을 포위한 아람 군사들을 하루아침에 무기력하게 만드시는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군사적 동맹을 맺고 밀려와도 하나님이 개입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공격을 당하잖아요. 그럼 전전긍긍하게 돼요. 우리는 무기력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강대국이 오든지 세 나라가 뭉치든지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분은 강력하게 막으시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무서운 전쟁이 굉장히 많아요. 음녀, 마귀, 사탄, 용, 뱀, 이 악한 세력이 막 연대해가지고 교회를 공격해요. 엄청난 전쟁을 일으키고 수많은 순교자가 발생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일시에 이 세력들을 다 무너뜨리세요. 무저갱에 몰아넣고 최후 심판을 단행하시죠. 그 하나님을 아삽은 6절 야곱의 하나님이여 라고 불렀어요. 따라합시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에서의 하나님이 될 수도 있지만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야곱은 누구예요? 형의 미움을 받아 도망쳤던 이삭의 둘째 아들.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 12지파를 만들죠. 하란에 가서 외삼촌의 미움을 받아 도망쳤어요. 근데 하나님이 추격하는 라반에게 꿈에 나타나서 손대지 말라고 말씀하심으로 야곱을 도우셨어요. 에서가 동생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400명의 군사를 몰고 보복하려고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도 만지시고 야곱의 번영과 발전을 위해 하나님이 계속 동행하시다가 결국 한 나라가 되도록 이끄시죠. 야곱의 후손이 애굽에서 나올 때 병거와 말을 물에 몰아넣으시고 다 깊이 잠든 자들처럼 무기력하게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애굽 군사들을 수장시키심으로 자신이 누구인지를 온 세상에 드러내셨고 그 놀라운 소식을 여리고에 살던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고백했죠.
이번에 수련회 때도 이 말씀을 봤는데 여호수아 2장 10절과 11절, 좀 길지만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애굽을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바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위로는 하늘로, 땅으로, 아래로는 땅에 하나님이다. 온 천지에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아삽이라는 시인은 그 능력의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에서를 통해 큰 나라를 이뤘다면 에서는 원래 사냥도 잘하고 힘이 있으니까 에서의 지혜와 능력이 그 나라에 어느 정도 기여했다고 보지만 야곱은 문제가 많은 사람이고 그는 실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일을 이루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적으로 일을 이루셨다. 그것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7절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까. 우리 하나님은 책망하기도 하시고 노하시기도 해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노하시면 피할 자가 없어요. 그분의 진노 앞에서 멀쩡하게 나는 괜찮아 이렇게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분의 그 능력 앞에 우리는 그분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 가면 너무 우리는 약함으로 강함을 이기시고 희생하심으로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신 십자가를 묵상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무조건 약한 쪽으로만 몰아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을 균형 잡아주는 것이 오늘 이 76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늘 희생적인 어머니 같은 사랑만 베푸시느냐 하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강력한 분이세요. 하나님을 늘 여성적인 부분 거기다가 걸쳐놓으면 신앙이 맥이 없어요. 맨날 약한 것만 얘기해요. 그게 전부인 줄 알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세계는 온 우주의 왕이 지금 우주를 움직이시고 권력자들과 다투실 때 그 권력자들을 무릎 꿇게 만드시는 강력한 힘을 가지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지만 그분의 능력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분은 오늘도 대단한 일들을 계획하시고 역사 가운데 실천하는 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경외받을 분이다. 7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을 아시죠? 자기가 만든 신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풀무불에 집어던져요. 또 다리오 왕을 아시죠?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그게 죄가 돼가지고 사자굴에 던져요. 근데 하나님이 이 왕들의 의도를 다 무너뜨리시고 그들을 다 건지신 것은 그들의 왕권 위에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실이죠. 왕들이 놀라운 일을 보면서 발견한 것은 다니엘과 세 친구의 하나님이었어요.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렸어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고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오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복음서 뒷부분에 보면은 권력자 헤롯, 빌라도 그 세력이 건재해 보이잖아요. 예수님만 죽었어요. 복음서 끝에 보면 뭐 빌라도가 뭐 어떻게 됐다, 헤롯이 어떻게 됐다 그런 게 없어요. 예수님만 희생자고 제자들은 다 도망치고 뭐 부활은 있었지만 권력자들의 그 힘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역사를 보면 권력자들을 무기력하게 하나님은 하셨고 로마 황제가 사는 그 로마 땅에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신자들이 모여 자신을 예배하도록 이끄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강력한 힘으로 우리에게 와서 어제 잘못한 사람 오늘 벌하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임하지는 않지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강력한 힘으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으로 우리가 믿고 신뢰해야죠. 그분은 모든 나라에서 경외를 받으셔야 돼요. 모든 이들이 감사를 그분께 고백해야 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죠. 아낌없이 한없는 열정과 사랑을 가지고 예배해야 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인데, 아삽은 강한 나라들을 묶으시고 자기 백성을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왕권을 묵상하며 이 시를 썼습니다. 우리 또한 신약 성경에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그 능력, 그 능력을 바라보면서 어떤 전쟁의 승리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더 위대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우리는 그 강력한 능력을 바라보고 그 능력의 중심에 서 계신 하나님을 높여야 돼요.
미국인 교회에서 제가 잘 모르는 노래들을 계속 부르더라고요. 가사를 제가 좀 이렇게 봤어요. 봤는데 May the people praise you라는 백성들이 주를 노래하게 하소서, 그런 노래를 열심히 불러서 제가 한번 가사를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그걸 번역을 좀 해보니까 이런 말이에요. 당신은 가장 어두운 밤에 우리를 불러내셨습니다. 당신의 영광스러운 빛 속으로 우리가 경이로움을 노래할 수 있도록 부활하신 그리스도, 우리의 숨결 하나하나가 은총을 다시 전할 수 있기를 무한한 사랑과 깊은 기쁨으로 끝없는 삶으로 민족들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소서. 민족들이 기뻐하게 하소서. 당신의 모든 축복이 임하리이다. 온 땅과 땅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막 기뻐 찬양하는 그 미국 사람들의 마음에 왜 찬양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이고 그분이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셨고 땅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예배하게 될 그 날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예배하는 거죠. 우리와 그들이 마찬가지 이유를 갖고 있는 거예요. 8절과 9절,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내리셨을 때 온 세상은 두려워하며 숨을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정의를 위하여 일어나실 때 이 땅에서 억눌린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왜 중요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요, 사울이 심판받으면 다윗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게 쫓겨다녔는데 하나님이 사울을 심판하자 다윗이 하나님이 원래 의도한 자리에 올라가서 평화의 왕이 되어서 통치를 하게 되는 거죠. 앗수르를 향해 심판을 선언하시면 하나님 백성들이 자유하게 되는 거죠. 하늘에서 판결을 내리면 땅에서 그것을 뒤집을 수 있는 세력은 없어요. 모든 인간의 재판장으로서 하나님은 억눌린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죠. 이사야 30장 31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한편으로는 교만한 자를 치지만 그때 억눌린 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합 집안이 몰락하면서 엘리사의 얘기가 그대로 응답되는 거죠. 선지자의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이 증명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 억눌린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는 판결을 내리세요. 시편 12편 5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가련한 자들이 힘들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탄식하고 있어요. 그게 기도가 돼요. 하나님 그걸 들으시고 그들을 안전한 지대에 두신다고 말씀해요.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가 마음의 고통을 주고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어요. 그러나 성도들은 하늘에서의 판결이 현실이 될 때 세상은 바로 잡혀질 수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하는 거죠. 이번에 저희 딸이 예약을 캘거리, 밴프 그쪽으로 가려고, 신혼여행 가려고 다 해놨는데 거기 한 달째 산불이 안 꺼져요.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캐나다에서요 불이 많이 날 때는 1,000군데서 불이 나요. 1,000군데서. 그래가지고 저쪽 뉴저지에서 캐나다 산불 때문에 그게 막 날려가지고요, 뉴저지에서 하늘이 까만 걸 며칠을 봤대요, 작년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두려웠대요. 여러분, 1,000군데서 불이 나면요, 그걸 누가 꺼요? 근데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잖아요. 비를 내리시면 그 거센 불이 꺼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폭염이 118년 이래로 제일 길다고 얘기하잖아요. 100년 만에 오는 막 폭염이에요. 너무너무 더워요. 근데 말복이 지났어요. 이제 하나님이 찬바람을 불게 하실 거예요. 제가 예언할게요. 20일 안에 시원해져요. 그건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냉방기 틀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한 방에 돼요. 아멘. 네, 하나님 개입하시면 한 방에 돼요. 뭐 자녀들이 막 결혼이 좀 늦어져서 괜찮아요. 갑자기 배우자가 나타나면 다음 날 결혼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막 갑자기 하나님이 마음을 일으키시면 이게 막 몇 년씩 걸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개입하면 강력하고 분명해지는 거예요. 10절에 주께서는 사람들의 분노를 업신여기시며 남은 분노를 억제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분노는 참 파괴적이에요. 애굽 왕이 분노했어요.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많아져? 이 사람들이 더 잘 먹고 살아? 우리가 뭔데? 우리가 이 땅의 주인인데. 막 괴롭혔어요. 그러니까 분노 속에 나오는 결정이거든요. 애들을, 남자애들을 죽이라고 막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요, 그 분노를 사용하잖아요. 그래갖고 모세 엄마가 아버지가 나일강에 버렸는데 그 애를 누가 건져와요? 그 분노한 바로의 딸이 건져와서 키워가지고 궁중에 장학금 받고 잘 자라가지고 이스라엘 구원의 선봉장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예요. 사도들을 공회원들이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이 죽일 수 없게 하셨어요.
야고보를 죽이고 나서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의도대로 하지 않고 베드로를 살려주셨어요. 못된 분노를 품어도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 되는 거죠. 11절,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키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이스라엘 향해서 아픔을 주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인 이들이 어느 날 하나님의 그 위상을 보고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 되라고 오늘 아삽이 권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여 약속하라는 거죠. 한나가 서원을 하고 서원한 대로 사무엘이 이스라엘 역사를 건져내는 위대한 일을 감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통해서 일을 하세요. 뭔가 해야 되겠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런데 그렇게 약속하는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교회 생활 잘하고 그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괴롭히고 교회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어느 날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 되고 서원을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람이 되는 이 역전의 변화를 아삽은 12절에서 11절에서 꿈꾼 것을 보게 돼요. 서원은 자기 과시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번에 서로창 목사님이 염려의 반대가 어원적으로 충성이라고 그랬죠. 예물을 드리는 경배 행위도 이전에 이방인이었던 이들의 삶이 달라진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복음의 불모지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빌립보의 한 여성 사업가가 자기 집을 내어주는데 거기서 놀라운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바울을 지키던 간수의 가족이 그 교회 멤버가 되는 거죠. 서원을 지킬수록 하나님 나라가 풍성해지고 예물을 드리면서 교회는 더 많은 일을 행하게 되는데 그 놀라운 미래를 꿈꾸면서 마지막 12절 말씀 앞에 보시고 읽습니다. 12절 시작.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고관들은 자기 맘대로 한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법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꺾으셔요. 그리고 그들에게 두려움이 되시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두려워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번에 목사님 중에 그 말씀 하시잖아요. 모두가 신이 되려고 한다고. 자기가 피조물인 거 자꾸 잊어버려요. 고관까지 안 가도 직장에서만 조금 잘 나가도 자기가 신인 줄 알아요.
교회 생활을 너무 열심히 한 분들도 결국은 유혹이 뭐예요? 자기가 하나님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 되시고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위치에 계시고 성도가 있어야 될 위치에 있고 피조물이 있어야 될 위치에 있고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위치에 있는 것, 거기서 질서가 잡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하늘에서 재판하시고 판결하신 대로 땅을 움직이시는 분이세요. 권력자들이 두려워할 하나님이 저들의 행위와 생각을 감찰하시죠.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어느 당이 더 다수당이 되느냐에 따라 사회적 흐름이 많이 달라지는 게 사실이에요. 미국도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된다, 이 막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죠. 북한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 가지 우리는 불안해요. 그런데 말 잘하고 분노를 품는 한두 권력자에 의해서 세상이 주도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 시를 보면서 배워야 돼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어느 당이 다수당이 되든 북한이 어떻게 되든 여전히 역사의 주권은 하나님이 갖고 계세요. 그걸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정당하게 이끄실 것이다. 거기서 무너지면 안 돼. 그럼 맨날 불안해요. 불안하고 자꾸 사람에게 기대되고 사람 눈치 봐야 되고. 하나님 계획대로 세상은 움직여질 거야. 그걸 믿어야 돼요. 지금 영국은 주일 예배 드릴 때 목사님이 없어가지고요. 첫 번째 주는 교인들끼리 예배 드리고, 두 번째 주는 김 목사님 와서 예배 드리고, 세 번째 주는 아무개 목사님 예배 드리고, 한국에 있는 목사님이 가서 예배 드리는데 네 교인가 합해서 예배 드렸는데 28명 왔더래요. 목회자도 없고 성도도 없어요. 그 왕성했던 선교사를 그렇게 많이 파송했던 영국 교회가 노인들이 대부분이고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 한국도 그 뒤를 따라간다고 불안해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나 한국 교회의 미래를 우리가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 모든 선진국이 우리의 모델이 될 수는 없어요. 이번에 단기 선교 갔다 왔던 체코를 다녀왔던 4명이 세상을 뒤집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쓰임 받으면 좋겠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못 가는 우리 청소년들이 또 다음에는 가고, 또 금요기도도 이렇게 열심히 나와 기도하고 수련회 참석하고 너무너무 귀해요.
제가 중등부까지 아이스크림 사준다 그랬는데 고등부 학생이 저한테 와서 고등부 몇 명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몇 명인데 그러니까 뭐 얼마 안 되니까 사달라고 그래가지고 사줬어요. 에스라도 이번에 와서 너무 열심히 잘해줘서 참 감사했고, 참 감동받은 것은 우리 농아부가요, 예배 시간 일찍 딱 나와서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너 어떻게 이렇게 성실하냐 그랬더니 우리 정보선 목사님께서 농아부가 목사님 굉장히 부지런해요. 그리고 어디 가면 굉장히 빨리 움직이고 신실하다 그래요. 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앞으로 한국 교회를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더욱 쓰임받을 분들이고, 그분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놀라운 일들을 이룰 사람들이죠. 아삽의 기도를 보면 공격하던 이들이 서원을 갚고 예물을 드리는 미래를 꿈꾸고 있잖아요. 공격하던 자들도 변했는데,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 했는데 다 떠나갈 것을 전제하는 것은 그건 불신앙이에요. 그래서는 안 돼요. 연약하고 어려워 보여도 교회 안에서 신실하게 자란 이들이, 그들이 서원하고 그들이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그날을 바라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무엇보다도 우리는 성령의 은혜를 입고 있잖아요. 성령이 오셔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앞날을 그분이 이끌어 가실 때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어둡게 말할 수 있겠어요? 우리 모두에게 더 큰 기쁨 주시기를 이 시간도 기도하고, 더 좋은 신앙으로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그분 편이 되게 하시고 그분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그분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이 밤에도 기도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